안녕하세요. 이번 챕터는 고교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챕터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고교 선택하기 전에 꼭 이 검사를 하시란 말씀을 드립니다. 진로 흥미검사, 진로 성숙도, 진로 가치관 검사, 여러 가지가 검사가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이 되는 검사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거꾸로 가셔야 됩니다. 고교 선택할 때 첫 번째가 진로 목표를 설정하셔라. 그래서 나의 흥미와 적성이 무엇인가, 또 구체적인 관심 분야, 또 목표 대학, 그 목표 대학의 학과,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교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뚜렷한 목표가 없다면, 자, 지금부터 제가 7가지의 계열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거기에 관심 있는 학과를 지금 옆에 메모지에 하나씩 쓰시기 바랍니다. 자, 인문계열입니다. 인간과 문화, 그리고 인간의 가치와 인간이 지닌 자기 표현 능력을 이해하기 위한 그런 학문 분야죠. 예, 그래서 단순한 전문 지식이 아니고 인간의 삶, 인간의 앎을 어떤 진리와 가치를 함양하는 기초 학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언어 문학과 인문과학에 대한 관련된 학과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학생들 보고 계시면 지금 그 학과 중에 관심 있는 학과를 옆에 메모지에 쓰시기 바랍니다. 자, 언어와 문학, 국어국문학과부터 중동학과까지 있죠. 또 인문과학, 도서관학과부터 윤리학과, 철학과 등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과를 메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회계열입니다. 사회계열은 사회의 여러 현상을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연구하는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회의 변화 같은 것을 분석하고 어떤 대안을 제시하는 사회 발전에 영향을 미치는 학과입니다. 밑에 보시면 경영, 경제, 법학, 행정, 사회, 과학이 관련 학과가 지금 예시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 자기가 관심 있는 학과를 옆에다가 메모를 하셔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경영경제는 경영학과부터 호텔 경영학과가 있고요. 법학행정은 경찰행정학과부터 행정학과 이렇게 과가 있습니다. 사회과학은 사회복지학, 심리학, 또 신문방송학과, 언론정보학과, 또 요즘 뜨고 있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렇게 있죠. 관심 있는 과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연계열입니다. 자연현상 원리를 탐구하고요. 자연법칙을 개발하고 또 어떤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수학 등의 자연질서의 논리학에 탐구하는 그런 학문이죠. 밑에 보시면 관련 분야가 농림수산이 있고요. 생활과학이 있고요. 생물화학 환경이 있고요. 수학, 물리, 천문, 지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 학과가 지금 보이시죠? 자, 농림수산은 농생물학과다. 특수동물학과도 있다. 또 생물화학 환경은 생명공학과, 요즘 가장 뜨고 있죠. 생명과학과, 또 바이오공학과, 아주 유망한 학과입니다. 다음에 생활과학에는 식품영양부터 해서 주거환경, 의류학과, 패션 디자인 다 있습니다. 수학, 물리, 천문, 지리에서는 수학과, 그리고 우주과학과, 지질과학과 이렇게 있습니다. 자, 관심 있는 과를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공학계열입니다. 공학계열은 천연자원의 과학적인 기술을 바탕으로서 인간에게 유용한 제품을 만드는 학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분야는 건축, 토목, 도시가 있고요. 기계금속, 전기전자, 정밀에너지, 소재, 재료, 화공, 컴퓨터 통신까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학과가 다 나열되어 있죠. 건축, 토목, 도시. 건축학과부터 토목학과, 도시공학과, 요즘 뜨고 있는 드론교통공학과 이렇게 있고요. 기계금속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기계공학과, 스마트 기계공학, 금속공학 여러 가지가 있고요. 전기전자, 전기공학과, 반도체 요즘 뜨고 있죠. IT 융합. 예. 그리고 정밀에너지에서는 신재생에너지공학과, 원자력공학과, 환경에너지공학과입니다. 4차 산업에서 유용한 아주 학과입니다. 다음 소재재료 화공에서는 신소재, 예, 그리고 공업화학, 바이오, 또 뭐 화장품도 들어가죠. 예, 그리고 컴퓨터 통신은 컴퓨터 통합과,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그리고 해킹, 요즘 가장 관심 있는 해킹 보안학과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관심 있는 학과를 다시 메모해 주세요. 다음은 의학계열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인체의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그런 학문이죠. 의료에서 관련 학과는 의예과부터 의치한수, 수의학과까지. 간호는 간호학과, 간호학부, 또 간호학 전공을 하게 되고요. 약학은 약학, 약학부, 그리고 위생제약학과, 그리고 한약학과 여기까지도 들어갑니다. 관심 있는 학과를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체능입니다. 인간의 미적 창조 활동, 그리고 예술 영역과 건강한 신체와 운동 능력을 육성을 목표로 하는 것이 바로 체육입니다. 그래서 예술 환경도 들어갈 수 있고요. 먼저 무용체육, 네, 무용학과, 한국무용학과, 레저 스포츠학과, 사회체육과, 체육학과 이렇게 있고요. 미술조형은 미술과, 동양학과, 서양학과, 산업미술과, 조형예술학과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음악은 음악학과부터 해서 실용음악, 요즘 뜨고 있는 K-팝 학과까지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그리고 다음은 교육학과죠. 예, 유아교육과, 초등교육, 그리고 특수교육, 중등교육입니다. 중등교육은 학과별로 다 학과가 있죠. 국어, 사회, 영어, 가정, 과학, 물리 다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체크하셨으면 지금 그 체크한 내용의 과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거를 어디에 지금 적용하느냐? 바로 어디가 프로그램에 들어가시면 대입 정보 포털이죠. 어디가 프로에 들어가셔서 그 학과를 치시면 지금 그림과 같이 전공을 짓고요. 그다음에 계열을 넣으면 검색을 하면요, 바로 자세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난 건설환경공학과다. 그러면 이 학교가 어느 어느 대학교에 있다까지 다 나오고요. 지역 나오고요. 작년 경쟁률도 나오고요. 입시 결과까지 나오고요. 옆에 보시면 이 건축 건설환경공학과의 소개까지도 다 나오고요. 취업도 다 나옵니다. 이게 바로 어디냐? 어디가 프로그램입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면 대학 정보 포탈 어디 갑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학 정보, 그 다음에 학과 정보, 전형 정보, 대학 성적 분석까지, 그리고 자기 학생부를 입력하면 갈 수 있는 곳까지, 대입 상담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적응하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자, 고1 진로탐색 고등학교 생활 흐름입니다. 흥미 적성에 따른 진로 방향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고1 때 관심 분야 관련 계열, 학과 지금과 같이 탐색해보고, 그리고 학과 관련 대입 전형 정보를 이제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관심대학 학과가 나왔으면 연계해서 고등생활을 전략적으로 계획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또 다른 검사인데요. 이거는 고용24에서 검사를 하는 겁니다. 직업심리검사 실시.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직업심리 실시에 들어가면 많은 검사를 무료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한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자, 보시면 고용24 직업심리검사에 들어가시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직업심리검사 실시 이렇게 되면은 거기에 따른 자기 검사를 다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여기 고용24에 들어가서 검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진로 탐색인데요. 진로 심리 검사 또 어디서 할 수 있죠? 여러분이 제일 많이 아는 커리어넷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잘 안 해봅니다. 그리고 이 검사는요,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석학들이 만든 검사입니다. 그리고 검사 주기는 6개월마다 학부모님들이 꼭 한 번씩 해보시기를 저는 권합니다. 자, 커리어넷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요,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직업 적성 검사, 진로 성숙도 검사, 직업 가치관, 그리고 흥미, KH까지 이거 너무나 좋은 검사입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서울 진로직업정보센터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좀 서울에 계신 학생들만 할 수가 있다는 점 아시기 바라고, 각 지역에 계신 분들은 지역에도 정보센터가 있으니까 할 수가 있습니다. 검사 유형은 성격, 직업, 다중, 직업 가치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20분 걸립니다. 예, 들어가 보시면 서울 진로진학정보센터라고 그래서요. 거기서 들어가시면 바로 진로 정보도 얻을 수 있고요. 진로검사, 대학 진학정보, 고교 진학정보, 그리고 상담도 할 수 있습니다. 상담을 신청하시면 서울에 저와 같은 예전에 진로진학 상담 교사들이 상담을 직접 해주십니다. 꼭 들어오셔서 정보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진로 탐색 단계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1단계 워크넷에서 아까 말씀드렸죠. 계열, 학과, 개설, 대학, 관련 학과, 취득 자격 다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학 어디가 프로그램, 대입정보 포털에 있는 어디가, 거기 가면 수시, 정시, 전형 정보과 입시 결과까지 다 볼 수 있다. 예, 이건 너무나 좋은 내용이죠. 자, 제일 마지막이 이제 메이저 맵입니다. 여기는요, 학과별로 주제 키워드나 선택 과목, 그러면 추천 도서가 되어 있습니다. 연봉까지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또 하나는 워크넷에서 24에 들어가시면 학과 탐색도 할 수가 있다는 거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고용24 아까 들어가 봤죠? 예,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인문계열, 사회계열, 교육계열 이렇게 계열별로 나와 있죠? 여기에 학과 탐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또 한 번에 아까 말씀드린 대학 어디가 자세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오른쪽 그림을 보면 각 대학의 대학명도 할 수 있고요. 보시면 2024 경쟁률도 나와 있죠. 그 입시 결과도 보이게 됩니다. 이거는 전형 방법, 전년도 모집 인원, 경쟁률, 충원 합격자 번호, 등급컵 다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대학 정보 포털 어디가 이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학과 정보도 있죠. 예, 학과 정보 여러 가지가 잘 돼 있으니까 여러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이 이제 메이저 맵입니다. 예전에는요, 이 고등학생들이 많이 봤는데 이제는 중학생들이 봐야죠. 그래서 거기 보시면 학과별 탐구 주제, 키워드, 고등학교 선택 교과, 추천 도서, 관련 학과, 직업, 관련 직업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이저 맵에 들어가시면 중요한 게 메이저 홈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여기 보면 각 과마다 대학별로 다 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학과별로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내리시면 그런 것 같이 이제 쇼트도 있고요. 숏 영상도 있고요. 그 학교를 소개하는 영상도 있고 또 연봉도 있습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과가 연봉이 얼마지? 이런 것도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교 선택 전에 제가 지금 앞서 설명한 검사지를요, 저는 꼭 해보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제 연구소인 최이권쌤의 진로진학 연구소입니다. QR마크로 들어오시고 가입 코드는 5887입니다. 현재 1600명의 우리 학부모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무료로 입시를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잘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